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브롤스타즈 공식 채널 뽀꾸입니다. 누구보다 빠른 업데이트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람 활성화 잊지 말아주세요. 이번에 제가 신규 캐릭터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신규 캐릭터의 이름명까지 정확하게 알아냈습니다. 아, 이러다가 뽁구 슈퍼셀 형님들한테 끌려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꾸 유출한다고. 제가 어떻게 신규 브롤러의 이름을 알아냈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유튜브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강아지 뽁구 채널인데요. 제가 최근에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다시 우리 개뽀꾸 영상들 많이 올릴 거니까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제가 개뽀꾸와 여의도에서 이 벚꽃 스파이크를 찾아갖고 촬영했던 영상인데요. 벚꽃 축제도 구경한 다음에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이 영상을 이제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는데요. 우선 우리 개뽀꾸 계단 올라가는 거 너무나 사랑스러워요. 역시 우리 흰색 털복숭이. 자, 여기서 업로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끌어와서 동영상을 이렇게 올리면은 이 부분이 동영상의 태그라는 부분인데 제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기에 자기 영상의 특징들을 적어 놓습니다. 이거를 이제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브롤스타즈 공식 채널에 어저께 올라온 영상이죠. 제가 신규 캐릭터 출시 떡밥이라고 했던 그 영상에 태그를 제가 따올 수가 있는데요. 그 영상에 달린 태그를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레트로폴리스 오래됐다는 얘기죠. 그리고 브롤토크, 브롤스타즈 트레일러, 브롤스타즈 슈퍼셀, 브롤스타즈 게임, 브롤스타즈 베타, 브롤스타즈 모바일 게임, 브롤스타즈 다운로드, 모바일 게임, 모바일 strategy 게임, 모바일 RPG, 슈퍼셀 게임, 업데이트. 그리고 바로 마지막에 달려있는 이게 중요합니다. BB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슈퍼셀 게임과 브롤스타즈에 관련된 태그만 달려 있었는데 뜬금없이 BB라는 태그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엇인가 싶어서 제가 구글에다가 브롤스타즈 BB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검색을 했더니 나왔던 사이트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화면인데요. 쭉 내리면은 업데이트 2 소셜 블레이드에도 비비라고 나와 있다. 이 영상의 신규 캐릭터의 이름은 비비라는 얘기인 거죠. 귀걸이야 이름이 비비예요. 영어권에서 비비라는 이름도 보통 여성 이름에 많이 쓰이거든요. 신규 캐릭터의 성별은 여성이고 이름은 비비라는 거죠. 보통 슈퍼셀은 이런 업데이트 소식을 전하고서 빠르면은 다음날, 늦어도 3일 안에는 공개를 했기 때문에 조만간에 공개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은 비비와 함께 나온 옆에 있는 불과 크로우로 제가 플레이하는 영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을 따러 가야 되니까 시즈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트롤이야, 아이디가. 나는 뽁구 BBOKTV야. 자, 이리와. 자, 형이 나사를 먹어야 되거든. 나는 트롤아. 트롤이라면서 왜 트롤 안 하니?
도리어 저 앞에 있는 리더라는 친구가 훨씬 못하네요. 자, 이렇게 뽁구팀 나사 먹고 있습니다. 나사 잽싸게 먹고요. 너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응, 안 맞아, 안 맞아. 야, 리더야, 너 진짜 못한다. 와, 어떻게 저렇게 하지? 자, 여기에서 또, 자, 나사 먹으러 올 때 제가 여기 부시에서 탁 튀어나가면서 애들 다 죽이도록 할게요. 리더! 리더, 너 방향키 12시로 고정돼 있냐? 왜 자꾸 직진하면서 와서 죽어? 저 친구 뭐지? 아이디 나는 트롤 로사보다 리더라는 친구가 훨씬 트롤인데? 이거 뭐야, 이거? 자, 돌격할 준비하고, 돌격 앞으로! 다 죽어라! 다 죽였다. 다 죽였어요. 뽁구가 박치기로. 자, 박치기로 다 죽였고, 여기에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갈라 그랬는데, 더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냥 뒤로 빠져 있을게요. 와, 역시 재밌네. 이 렙이 낮을 때, 그리고 점수가 낮을 때는 브롤스타즈가 정말 재밌어요. 근데 이제 점수가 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점수 스트레스 때문에 엄청 어려워지죠. 와, 리더 저 친구 무슨 방향키 고장났어? 12시로 고정돼 있어? 왜 저래? 왜 계속 달려와서 죽어? 지금 나는 트롤이 로사거든요? 로사가, 와, 내 아이디가 트롤인데 진짜 저 발리는 엄청나다. 쟤야말로 진짜 진정한 트롤이다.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 아, 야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오오, 체력, 체력, 체력. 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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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자, 무빙. 자, 무빙 치고 뽁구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죽었습니다. <laughs> 상대 친구들이 너무 못해갖고 뽁구 너무 쉽게 게임하고 있어요. 자, 빼꼼샷. 너무 접근하면은 로보 대신 제가 맞으니까. 자, 아우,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자, 여기서 또 때려주고 이제 빠지겠습니다. 슬슬슬슬 빠져서, 아, 너무 늦게 빠졌네. 아, 너무 쉬운데요. 항상 빡게임만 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근데 이제 불이 악당 캐릭터잖아요. 뒤에 해골도 있고 머리도 이러고 뭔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고는 들었는데 저도 이번에 새로 나오는 신규 캐릭터 비비도 나쁜 애 같아요. 약간 양아치 같은 느낌. 그 일본 만화 같은 데 보면은 그 막 방망이 같은 거 들고 상남 2인조 혹시 아시나요? 그런데 나오는 그 일본 불량배 컨셉 캐릭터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까지 공개된 사진만 봐서는. 그리고 불도 약간 그 갱단 폭주족 같은 느낌이거든요. 크로우도 약간 암살자 나쁜 느낌이고 아마 그런 컨셉으로 나온 여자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상남 2인조 생각하니까 딱 맞기는 한데 그때랑. 자, 요거 잘 막아주고요. 자, 막아주고.
야야야야야야. 뭐야, 우리 이거 한 방에 지는 거야, 이러다가? 야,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뭐야. 이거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 나는 트롤이랑 또 누구였지? 발리? 얘네들이 엄청 못하는 척 하면서 우리를 방심시켜 놓고 그 다음에 이기려는 작전인가 보다. 이거 조심해야 돼. 얘네 자기들이 트롤인 척 하면서 우리를 방심시키고 이기려는 작전이에요, 이거. 자, 궁극 뻘궁 썼고요, 저 친구. 자, 그리고 가서 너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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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자, 궁극 뽑았고 나이스. 나사를 먹어야 되거든요, 나사를. 저는 아직 못 붙어요. 나사만 먹고 있겠습니다, 우선. 아, 10레벨 시즈로봇. 너 설마 궁극수로 가냐? 야, 지금 구간 점수 환상적이다. 지금 발리는 backdoor 같고요. 그리고 프랭크는 계속 뻘궁 쓰고 있고요. 10레벨이면은 뭐 이거 게임 끝난 거죠? 여기에서 저희가 끝내야 됩니다. 자, 돌진 승리. 아, 정말 재밌네요. 이 점수 구간이 낮으니까. 아, 리더와 나는 트롤 개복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불과 크로우로 콤비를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비비 악당 조합으로 듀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비비가 나오면은 진짜 완전 3명 다 악당 캐릭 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브롤스타즈 공식 정의의 덱 한번 한 적이 있었고 악당 덱 한 적이 있었는데 신규 캐릭터 비비 나오면은 바로 악당 덱, 진짜 악당 덱 갑니다. 진짜 악당 덱. 지금 저기 숨어있는 친구들 다 보이거든, 얘들아. 다 보이거든. 어우, 아프다, 아프다. 야, 너무 아프다, 아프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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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어어어. 아, 나 죽었다. 살았다. 와, 3 남고 살았다. 와, 죽는 줄 알았다. 저쪽 양쪽 스로월에서 제가 죽을 뻔했어요. 오케이. 빠빠라치! 죽어라, 이 자식아! 오케이! 다 죽였다. 뽁구랑 탄수랑. 여기에서 지금 파워큐브 8개 먹었어요. 지금 킹왕짱 먹었어요. 아주 나쁜 악당 됐어요. 아, 이거 독 발라서 또 궁극 채워야 되는데. 궁극 채워야 되거든요. 자자자자. 나 땡길라고, 땡길라고, 땡길라고. 땡겨봐, 땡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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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와리가리 치면서 땡길 듯이 해갖고 궁극 낭비시키고 빠집니다, 저는. 땡겨봐, 땡겨봐. 아, 이 친구들 어디 숨어있는 거야? 나머지는. 저쪽에 숨어있나, 설마? 여기 숨어있냐, 너네? 아니네. 여기 숨어있냐? 아니면 여기 숨어있냐? 어디에 숨어있는 거야, 나머지 한 팀? 자, 쟤네들로, 야야, 저기 더 가면 궁극 땡겨지거든요? 자, 여기 궁극 게이지 채워야 돼요, 제가. 그래야지 날아갈 수 있어요. 아, 아! 하면서. 궁극 게이지 좀 채우겠습니다, 여기서. 자, 엘프리모, 너 엘프리모 너 죽었다. 우리한테 갇혔어. 죽었어, 너. 자, 엘프리모 잡았고, 이제 저 궁극 있거든요. 제가 진 잡으면 돼요. 저 친구들 흩어졌을 때.
자, 잡았고요. 악당 덱으로. 오케이. 아침 showdown도 가볍게 승리. 어디가 쉘리야? 어디가 쉘리야? 우리 악당이야. 승리! 오늘도 운수 대통 깔끔하게 1등. <laughs> 이렇게 오늘 뽁구가 신규 캐릭터의 이름은 비비라는 거를 밝혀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